왼손 기준 반대편으로 감았을 때 드랙 소리가 이렇게 나면 좌핸들입니다. 핸들을 바꾸고 싶으실 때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풀어줍니다. 그리고
네, 말씀하세요.
이렇게 분리된 이쪽 부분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풀어주면 안쪽으로 one-way 베어링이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뒤집어줘서 끼기만 하면
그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주세요. 원하시는 모델.
핸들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. 자, 조립은 분해의 역순. 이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
그렇죠. 그 보증서에다가 그렇게 적어서 보내주세요. 네네.
이 드랙 소리를 나게끔 하는 이 부품이 작으니까 분실에 주의하시고요.
도착하면 연락드릴게요.
워셔를 여기다 껴주고요. 자, 이러면 완성 됐습니다.